자, 연아, 연아. 자, 오늘도 좋은 이제 닌자 레전드 녹화를 한번 시작해 봅시다. 자, 일단은 이번에 이제 닌자 레전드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Duel Arena라는 게 생겼는데, 제가 요즘에 이제 시험 기간 때문에 바빠서인지 저번 업데이트는 녹화를 못했어요. 일단 판매로 바로 갑시다. 자, 이번에 추가된 것으로는 이제 elemental pet이 생겼습니다. 레전드를 5개 모아가지고 elemental pet으로 바꿀 수 있고요. 물론 elemental pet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infinity 등급 이상의 pet이 5개 필요합니다. Infinity 등급 이상의 pet을 레전드로 만든 다음에 이 레전드로 만든 거를 이제 5개 모아가지고 elemental로 바꾸는 거죠. 일단은 저의 pet들은 예전에 있던 이제 이 pet들, 뭐 Legendary Star Strike Crystal, 이거는 제 대체로 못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Duel Arena라는 게 생겼는데, 일단 Duel Arena부터 봅시다. Duel Arena에서는 이런 식으로 한번 참여하게 되면 이제 새로운 화폐인 gem을 얻을 수 있게 되고요. 이 gem을 얻고 그 다음에 Duel Arena에서 상대를 죽이면, 어디 갔냐? 나 어디냐? 잠시만요. 지금 그래서 제가 부캐를 준비해 왔거든요. 저기 있다. 이제 여기서 내 부캐를 죽이면 200gem을 얻는다. 이런 식으로 일정 시간마다 gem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게 관건입니다. 일단 이 gem으로는 뭘 할 수 있냐? 여기서 이제 여기 있는 pet을 뽑을 수 있는데요. 이번에 새로 추가된 pet인 Awakened 각성 pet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새로운 크리스마스 알이 추가가 되었고요. 일단 나오는 거는 Winter Wonder Kitty, 그 다음에 Winter Legend Polar Bear, 크리스마스 Sensei Reindeer, 그리고 Dark Blizzard Master Penguin, 그 다음에 Cybernetic Sledge Rider, Unleash Sub Zero Dragon, 이렇게 6마리가 추가되었고, Sub Zero Dragon이 이번에 추가된 Awakened pet이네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키티라고 되어있는데 이게 어딜 봐서 고양이고 어딜 봐서 이게 북극곰이고, 그리고 reindeer는 순록이거든요. 순록 얼굴이 썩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스터 펭귄은 그나마 귀여운데, 슬래지 라이더는 얼굴이 그지 같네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뽑아봅시다. 키티 나왔고요. 못생겼네요 진짜. 와, 진짜 개못생겼다 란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못생겼군요. 일단 reindeer 나왔고요. 라이더 나왔고, infinity 등급 순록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게 순록이래요. 와, 개못생김. 그 다음에 이게 Sledge Rider, Cybernetic Sledge Rider는 그나마 괜찮네요. 일단은 375에 600인데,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게 지금 650에 675거든요.
아직 Awakened pet을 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Cybernetic Sledge Rider는 지금 예전 최강 pet인 마스터 가디언 만티코어에 비하면 약간 쓰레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건 나중에 한번 봐야 할 것 같아요. Duel Arena 또 생김. 바로 가자. 일단 Duel Arena를 참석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100을 주고, 승리를 하게 되면 또 다르게 또 주는 것 같아요. 일단 죽입시다. 야, 나와. 기본적으로 3000을 주네요. 오케이, 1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바로바로 뽑아보죠. 이게 정확히 말하면 이거는 진짜 그 완전한 노가다가 필요한데, 지금 제가 아까 공섭에서 오랜만, 예, 아까 공섭에서 이제 그걸 봤거든요. 얼척이 없는 걸 봤어요. 지금 이거 Cybernetic Sledge Rider를 이거 업데이트된 지 겨우 2시간밖에 안 지났는데도 요거를 이제 elemental 등급으로 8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봤어. 이게 지금 닌자 레전드의 최고 문제점이죠. 이 버그가 있다는 거. 아니요, 버그가 아니라 그 복사 버그가 있다는 거. 예, 물론 저는 복사 버그를 쓰지는 않습니다만, 복사 버그를 이용해서 이미 저렇게까지 늘린 사람이 있다, 라는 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뭐 물론 안 씁니다만 속으로는 약간 부러운 마음이 들기도 한 게 사실이지. 일단은 아니다. 아, 제가 그렇게 속이 좁지는 않지만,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그렇게 속이 좋지는 않지만, 속이 좁지는 않지만요. 자, 이쪽에 새로운 섬이 생겼다고 합니다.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에 추가된 섬은 바로 이름 몰라요. 네, 쭉쭉 가봅시다. 기본적으로 구름은 폭발 같죠? 네, 항상 안 그랬던 적이 있겠냐마는 이번 구름은 조금 높다. 오, 잠깐만. 오! 오케이. 바로바로 뛰자. 구름과 구름 사이의 거리가 상당하네요, 이번 거는. 이번 거리로 승부 봤네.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지금 안 가. 오! 펑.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그냥 보내놓으면 어떻게 되지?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시작하면 뭐 어떻게 되나? 훗! 5, 6, 7, 8, 9, 10. 호잇. 일단 지금 부캐로 확인해 본 결과 그냥 한 사람만 보내놓으면, 참여하는 사람이 없이 한 사람만 보내놓으면 보상을 못 받는 것 같아요. 아, 나 조졌다. 이게 너무 하늘색이다 보니까, 아, 진짜 아유, 안 보여, 안 보여. 그리고 이제 부섭의 안 좋은 점, 같이 올라가는 사람이 있다. 공섭도 마찬가지겠지만, 예, 부섭의 경우에는 이제 제 부섭의 경우에는 거의 다 고인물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올라가게 되면 방해가 있을 수 있다. 물론 저는 그런 거에는 신경이 안 씁니다. 예, 밟을 수도 있지, 그런 거 정도는. 일단 빠르게 올라가자. 이번 섬은 과연 뭘지 궁금이 하네요. 호잇 톡. 자, 가볍게 부드럽게, 가볍고 부드럽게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저기 보이네요. 근데 과연 이번에 코드는 어디에 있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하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최근에 시험기간이라 굉장히 바빴거든요. 이제 까딱하다는 이제 제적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적이란 학기를 다시 다니는 겁니다. 학교를 반학기 동안 또 다시 다닌다니, 와, 진짜 극혐이죠. 그건 진짜 극혐이죠. 네, 절대로 하기 싫어요. 자, 이렇게 새로운 섬 윈터 원더 아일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번에 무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아직 그 등급도 못 올린 상태에다가 다음 등급 무기를 사기에는 돈이 너무 없기 때문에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얘도, 예, 이 사람도 지금 그거네. 예, 레전드 등급보다 높은 elemental 등급을 5개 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8개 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굉장히 어려워요, 이 게임이. 진짜 이 정도를 해도 84 DC를 버는데, 문제는 다음 등급이 350 UN이네. 예, 미쳤어요, 아주 그냥. 나 이거는 지금 여기 받고, 자, 이번에 코드는 어디 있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갑시다. 뭐야 저거. Pet Cloning Altar. 뭔가 또 이상하게 추가되었는데 딱 봐도 펫을 복제하는 무언가 같죠? 이거는 업데이트 파트 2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새로운 상자. 이 상자에선 뭐가 나올지 궁금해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Wonder chest. 아, 이건 gem을 주네요. 예, 이거는 gem을 줍니다. 다시 시작한 게 아니라 시험 때문에 아예 못했어. 아예. 아주 시험이 진짜, 시험이란 게 정말 지겹고도 뗄래야 뗄 수 없고 정말 힘듭니다. 인생이 진짜. 어쨌든 이번에 코드는 어디 있을까? 이번 코드 찾아봅시다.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땅바닥에 박혀있네요. 잠시만요. 아이. 야야야야야야. 아이, 떨어진다. 이번에 코드는 블리자드 닌자 500이다. 오케이. 바로 duel로 넘어가서 내 부캐를 소환. 한번 닌자! 닌자! 뿜! 아, 그리고 이제 이거를 여기서 승리나 죽게 되면 원래 있던 곳으로 텔포를 하게 되네. 이건 또 새롭네요. 일단은 아, 곧 중학생이 되는 건가? 부럽다. 야, 그때가 좋은 거지 진짜. 저 때가 진짜 좋지. 이 듀오는 뭔 단위야? 저 때가 진짜 좋죠, 확실히. 일단 뭐 됐고, 또 설명할 게 이제, 아, 그거 있다. 보스. 이번에 새로 추가된 사무라이 산타 보스가 추가가 되었는데, 와, 진짜 사무라이 산타네. 일단 산타인데 사무라이보다는 그냥 로봇 산타인데? 스피드가 굉장히 빠릅니다. 일반적인 것보다. 아, 앞에 고관에다가 뭐라 적혀있는 거야 저거. 파워 레벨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리고 일반적인 보스보다 상당히 지금 스피드가 빨라요. 공격 스피드도 빠르고 걸음 스피드도 굉장히 빠른 편인 것 같아요. 일단 HP는 총 6500입니다. 한 번 정도 때릴 때마다 몇 충조 주는지 봐야겠다. 지금 9대 때렸는데 보상이 10잼. 그 정도라는 거는 다 때리면 65,000밖에 안 준다는 거지. 일단 원래는 제가 이제 의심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이걸로 확정이 됐네요. 아까 공섭에서 새로 나온 펫들을 무더기로 갖고 있던 그 사람은 복사버그를 썼다. 예, 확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1000이죠? 저거 하나 잡아봤자, 아니야, 잠깐만. 혹시 이번 펫이 아니고요. 이번 펫이 혹시나 이제 잼을 늘려주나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이거를 1분에 해봤자 얼마 못 벌어. 톡? 야, 빨리 죽여 그냥. 빨리 빨리 고고. 어? 1등이네 그래도. 해봤자 그냥 공통으로 1등이네요. 그냥 1등 하면 기본적으로 3,000을 준다 라는 걸 알게 되었다. 일단은 뭐 설명할 건 여기까지인 것 같고, 오늘도 좋은 닌자 레전드였습니다. 네, 앞으로는 이제 업데이트가 될 때마다 빠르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약간 널널해졌기 때문에. 네, 지금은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격증 공부도 쉬운 게 아니지만, 네, 그래도 교수님이 잘 가르쳐줘가지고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항상 이제 게임에는 하더라도 학업도 약간 중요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 허허, 예, 꼰대 같았나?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요거 올려놓고 가야겠다. 예, 여러분 중에 이제 주변에 만약 이제 새로 나온 펫에 레전드 등급이나 elemental 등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복사 버그를 의심하고 바로 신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제 자기한테 이득이 된다 라고 하면 이제 신고를 안 하셔도 돼요. 그건 자기 맘이니까. 예, 혹시라도 이제 약간 정의감에 투철하셔서 신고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 하면 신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전 안 해요. 귀찮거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썸네일 찍어야지. 썸네일은 그냥 따로 찍어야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도 열심히 합시다. 이 시국 레전드는 영원하다. 끝! 연바 연바. 이게 잘 녹화되고 있는 게 맞지? 됐다. 끝. 이게 그러고 보니까 OBS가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하니까 제게 이제 컴퓨터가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돌아가더라고요. 특이하게. 이것만 그러더라고. 그래서 최근에 설정을 바꿨더니 렉이 안 먹게 됐습니다. 아주 좋군요. 끝입니다. 연바 연바. 여기까지.